자, 지금 우리는 상주 옥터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가 확산세에 있기 때문에 거리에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저는 코로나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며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외출하실 때도 마스크 꼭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상주 풍물시장 입구에 왔는데요. 자, 여기서 직진을 해야지 성지로 갈 수 있지만 잠시 한 곳을 더 들리겠습니다. 우회전. 자, 옥터에 가기 전에 먼저 이곳에 들렸는데요. 어, 여기 상주 청가물 시장이에요. 예, 어른들이 구청가물 시장이라고 하는데 원래 옥터였어요. 자, 이곳에 왔어요. 자, 옥터로 가기 위해서는 여기서 우회전. 자, 갈릴리 수산시장이 보이고, 자, 옥터에 왔습니다. 어, 여기 상주시에서 설명을 해놨어요. 이렇게 설명을 해놨고요. 상주 옥터가 왜 옥터인가? 옛날에 상주는 지금도 크지만 아주 컸어요. 그래서 상주목이라고 그랬어요. 지금으로 치면 도, 경상북도 도청이 있는 곳, 예, 정도로 말할 수 있겠네요. 예, 그렇게 상주 감령이 우리 조선시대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전까지 있었는데, 어, 상주 감령이 있으면 그, 그 옥이 있어야 돼요. 감옥이 있어야 돼요. 감령 옆에는. 그래서 감옥을 여기다가 설치했어요. 지금 상주 청가물시장 저기 보이죠? 저기 자리가 옥터였어요. 이것도 옥터의 부지 중에 하나였었는데, 여기에 천주교 옛날에 박해가 있을 때 순교자분들, 문경에서 상주에서 체포된 분들이 이곳 옥터에 와서 갇히게 됐어요. 그래서 그 옥터에서 많은 분들이 실제로 순교하셨고, 그래서 기념하기 위해서 이렇게 옥터, 상주 옥터 성지가 생겼습니다.
자, 이거는 상주 읍성돌이에요. 옥터 주변에서 이렇게 발견된 건데, 자, 이게 성이에요. 성돌이에요. 아주 크고 무겁습니다. 자, 옛날에 성이 있었어요. 여기다 성이 있었는데 남성이었어요. 우리 상주에 사 대 성문이 있었어요. 서성, 남성, 북성, 그리고 동성이 있었어요. 성문이 있었습니다. 자, 상주 시내가 옛날에 저 왕산공원에 있었어요. 거기 있었는데 사 대 문을 이렇게 둘러쌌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남성이 있었어요. 남문이 있었는데 남문은 저기 우리 성모약국 근처가 남문 자리예요. 그리고 여기는 옛날에 남문 시장이었습니다. 자, 옥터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안에 못 들어가게 잠겨놨고요. 원래 한 달에 첫 주, 첫째 주 수요일에 옥터 미사가 있는데 지금 신부님도 한 번도 미사 드리지 못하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우리 옥터 성지순례 확인 도장이 있어요. 이렇게 있고요. 찍으면 되고, 우리 전국 가톨릭 한국천주교 순례 책자가 있어요. 거기에 상주 옥터가 있는데 그 안에 딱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옥터는 여기까지 이렇게 봤고요. 이제 옥터에서 어디로 가냐? 왕산공원으로 가겠습니다. 왕산공원이 이 옥터와 어떤 연관이 있는지 한번 신부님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을 열고 나와서 자, 순례를 마친 다음에는 여기 걸쇠가 있어요. 걸쇠로 이렇게 걸어주세요. 네. 자, 여기가 어, 아까 신부님 말씀드렸던 남문터예요. 여기 상주 남문이 있었던 자리예요. 코로나 때문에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자, 왕산으로 가기 위해 제일은행 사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건너겠습니다. 자, 드디어 왕산공원에 왔습니다. 한 바퀴 돌 수 있는 코스가 있는데요.
자, 왕산이 언제부터 유래가 됐나 보면, 자, 신라시대, 삼국시대죠. 신라시대 때부터 여기 주위에 상주성을 쌓고 사대문의 중앙에 자리했던 왕산이 왕산인데요. 어, 고려의 공민왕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그때 중국에서 홍건적이 침략해와서 왕이 피신을 오게 됐어요. 그래서 그 상주성을 임시행궁, 왕궁은 따로 있죠. 고려시대 왕궁은 개성에 있었는데 이곳이 이제 홍건적을 피해서 우리 고려의 공민왕이 오셨던 거죠. 그래서 이곳에 궁이 있었답니다. 지금은 그 흔적을 찾아볼 수가 없죠. 워낙 오래돼서. 조선시대 때 여기에 경상감영이 생겼어요. 우리 지금 치면 경상북도 도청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곳이 상주가 중심지가 됐어요. 아까 말했듯이 상주 감영이 생기면서 상주 감옥도 생겼어요. 아까 옥터가 있던 곳이 감옥이죠. 그래서 이곳이 큰 중심지가 되는데요. 자, 왕산을 옛날에 일제시대 때 우리 정신을 말살하려고 왕산을 왕이라고 하면 이 정신이 사니까 왕을 안 하고 앙으로 고쳤어요. 그래서 앙산이 됐었어요. 앙산으로 했다가 최근에 왕산이 됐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나무가 크죠? 큰 나무가 있는데, 자, 팽나무예요. 팽나무. 몇 년 됐을까요? 몇 살일까요? 자, 사백 년 됐답니다. 팽나무 한번 가볼까요? 자, 엄청 크죠? 이게 신부님 하나를, 하나를 많아도 안, 안 안깁니다. 자, 보호수인데, 자, 지정일자가 팔십이 년이에요. 이곳에 계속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자, 왕산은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자, 산이라고 하면 좀 그래요. 정상이 금방 나타나기 때문이죠. 자, 됐습니다. 자, 저렇게 해놓으면 안 되겠죠. 우리 모범 시민이 됩시다. 자, 한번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왕산이 이렇지만 옛날에 왕산이 지금 있던 것보다 엄청 컸다 그래요. 근데 우리 일제시대 때 사람들이 우리 민족 정신을 말살하기 위해서 왕산을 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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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계속 왕산을 점점 없앴어요. 크기를 줄여나갔어요. 근데 지금 크기가 된 게 왕산의 역사라 그럽니다.
I'll be back.